아, 부원장님, 잘 찾아오셨군요. 여기에요.
안녕, 구원자님. 나오미도 있지롱.
일찍 오셨네요. <laughs> 아직 약속 시간 십오 분 전인데.
그러는 시아는 삼십 분 전부터 왔잖아. 정말 부지런하다니까.
<laughs> 그런가? 부원장님, 이건 제가 추천하는 부추빵과 아이스티랍니다. 이 카페에선 엄청 맛있는 부추빵을 팔거든요. 이런 가게 찾기가 쉽지 않은데. 그래서 부원장님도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했어요. 네, 부추빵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빵이에요. 안에는 부추와 소세지, 계란이 속재료로 들어있고요. 부원장님 입맛에는 어떨지 궁금해요. 자, 어서 드셔보세요, 부원장님. 그렇죠? <laughs> 다행이에요.
흐흐, 좋아 좋아. 순순히 먹었겠다.
음, 사실 오늘 이렇게 모신 건 부원장님께 부탁이 있기 때문이에요. 부원장님, 우선 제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할게요. 저는 옛날부터 길거리에서 인디 아이돌로 활동해왔어요.
그리고 난 그 매니저를 맡고 있어. 시아랑 리카 담당이지.
맞아요. 항상 고마워, 나오미. 저 이번에 시스에 참가하려고 해요.
시스. Full name은 슈퍼 아이돌 소울 페스티벌. 줄여서 시스라고 불리고 있지. 시스는 신인 아이돌을 위해 만들어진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이야.
우승한 아이돌에겐 큰 상금과 화려한 하이라이트 엔딩 무대의 기회가 주어져요. 이건 신인 아이돌에게는 꽤 큰 기회거든요.
엄청 자극적인 서바이벌 형식이라 마니아층이 꽤 있는 방송이야. 아, 꽤 악랄한 방식이라 신인이 아니면 절대 출연하지 않을 프로기도 하지만. <laughs>
저는 그동안 길거리에서만 음악 활동을 해와서 좀 더 많은 분들께 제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부원장님께 도움을 받고 싶었어요.
시스에 도전하는 제게 구원자님이 제 프로듀서 자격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해요.
네.
네, 구원자님은 놀라실 수도 있지만 저는 꽤 전부터 생각했어요. 구원자님은 어느 날 갑자기 에덴에 오셨는데도 저희 정령들을 진심으로 신경 써주셨죠. 그런 모습을 보고 음, 이분이면 믿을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생각했어요. 구원자님이 얼마나 바쁘신지 알고 있으니까 거절해서도 물론 이해할게요. 음, 사실 불발된다면 무척 아쉬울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
뭘 고민해, 구원자님. 원래 시하가 이렇게 질척대는 모습 잘 보이는 애가 아니라고.
지, 질척된다니 너무해, 나오미.
<laughs> 요, 어리광쟁이.
나오미. 음. 구원자님? 구원자님, 기뻐라. 감사해요.
역시 구원자님이야. 나도 믿고 있었다고.
<laughs> 갑자기 의욕이 샘솟는걸요?
야호! 앞으로 시하가 어떤 스타가 될지 너무 기대돼.
<laughs> 설렌다.
근데 있잖아, 구원자님. 잠깐 이리로 와봐. 사실 이건 비밀인데 미카도 구원자님한테 프로듀싱을 의뢰하고 싶어 했거든. 난 시하와 미카 둘 다를 매니징하고 있지만 매니저랑 프로듀서는 다르지. 시스에 출전할 아이돌을 동시에 두 명 프로듀스할 순 없어. 그래서 시하랑 미카 중에 한 명을 골라야 해. 구원자님은 어떻게 하고 싶어? 응, 응, 알았어. 미카한테는 내가 잘 말해둘게. 그럼 내일부터 프로듀싱 잘 부탁해, 구원자님. 아니, 프로듀서.
여기까지. <laughs> 아우, 감사합니다.